이만 년 전 어느 새벽, 아메리카 대륙의 한 원주민 사냥꾼이 피투성이가 된 채 동료들과 함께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그들 앞에는 방금 쓰러뜨린 십이 톤짜리 매머드가 누워 있었지만 안도할 틈도 없었죠. 불과 백 미터 밖에서 두 마리의 스밀로돈이 성인 팔뚝만한 검치를 드러내며 다가오고 있었고, 반대편에서는 티라노사우루스만큼 무거운 거대곰 아르크토두스가 먹이를 빼앗으려 으르렁거리고 있었거든요. 돌창 몇 자루로 이 괴물들을 상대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살아남았어요. 아니, 살아남는 것을 넘어 결국 이 땅의 지배자가 됐죠. 도대체 원주민들과 함께 살았던 이 괴물들은 어떤 생물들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그토록 강력해 보였던 거대 동물들은 모두 사라지고 원주민들만이 살아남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 한때 아메리카를 지배했던 경이롭고 무시무시한 생물들과 그들이 사라진 비밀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원주민들이 처음 아메리카 대륙에 발을 디딘 건 지금으로부터 약 삼만 년 전으로 추정됩니다. 그때 그들을 맞이한 건 오늘날과는 완전히 다른 세계였죠. 지금은 멸종되어 화석으로만 남은 생물들이 실제로 숨쉬고 있었고, 그중 일부는 현대 동물들과 비슷해 보였지만 크기나 위험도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또 다른 생물들은 아예 지금은 존재조차 하지 않는 완전히 다른 종이었어요. 그렇다면 이 괴물들 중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글립토테리움입니다. 멀리서 보면 안킬로사우루스 같은 공룡으로 착각할 만큼 온몸이 갑옷으로 뒤덮여 있었거든요. 이 녀석은 아르마딜로라는 동물의 고대 조상인데, 아르마딜로는 등에 딱딱한 껍질을 가진 작은 포유류입니다. 그런데 글립토테리움은 자동차만큼 거대했죠. 글립토돈이라는 유명한 아과에 속하는 종이었고, 이 그룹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어마어마한 크기였어요. 작게는 개만한 것부터 크게는 소형차만한 것까지 다양했습니다. 글립토테리움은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축에 속했고, 성체는 길이가 이 미터를 넘었으며 무게는 무려 일 점 이 톤 가까이 나갔거든요. 큰 수컷 기린의 무게와 맞먹는 수준이죠. 이렇게 무거웠던 이유는 몸 전체를 감싸고 있던 거대한 등껍질 때문이었습니다. 수많은 골판으로 이루어진 뼈로 된 갑옷이었거든요. 글립토돈류의 대표적인 특징이긴 했지만 글립토테리움은 다른 종들보다 훨씬 두껍고 높은 갑옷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골판의 두께가 때로는 오 센티미터나 됐으니 오늘날 가장 두꺼운 거북이 등껍질보다 여덟 배나 두꺼운 셈이죠. 이런 밀도 덕분에 포식자들의 공격을 막아내는데 엄청난 효과가 있었고, 머리와 꼬리까지 뼈로 된 갑옷이 덮고 있어서 방어력은 더욱 강화됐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무거운 갑옷을 입고도 글립토테리움은 생각보다 느린 편이 아니었어요. 골판들이 완전히 융합되지 않아서 어느 정도 유연성이 있었거든요. 덕분에 위험할 때 재빠르게 움직일 수 있었고 막다른 골목에 몰렸을 때는 꼬리를 무기로 휘둘렀습니다. 도에디쿠루스처럼 가시가 달린 곤봉형 꼬리는 아니었지만 글립토테리움의 꼬리는 완전히 뼈로 된 원통 형태였고 끝부분이 뾰족한 고리들로 배열되어 있었어요. 처음에 고생물학자들은 이게 단순히 과시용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무기로도 썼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죠. 꼬리 고리들이 움직일 수 있는 띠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서 골판으로 덮여 있음에도 자유롭게 휘두를 수 있었거든요. 게다가 꼬리 근육도 상당히 강력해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휘두를 수 있었을 거라는 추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능력 덕분인지 글립토테리움은 약 만 오천칠백 년 전까지 텍사스, 루이지애나, 플로리다, 사우스캐롤라이나 전역에서 번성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성공적이었던 동물도 원주민들에게는 사냥감이었습니다. 텍사스의 한 화석 유적지에서는 인간이 글립토테리움의 골판을 부분적으로 먹은 흔적이 발견됐고 다른 유적지에서는 비슷한 방식으로 해체된 두개골이 여러 개 나왔거든요. 더 잘 무장된 도에디쿠루스 같은 다른 글립토돈들도 원주민들에게 사냥당했다는 증거가 있으니 글립토테리움 역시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물론 원주민들과 함께 살았던 모든 동물이 이렇게 쉬운 먹잇감은 아니었습니다. 다이어울프가 바로 그 증거죠. 이름과 달리 다이어울프는 진짜 늑대가 아니었어요. 에오시온이라는 독특한 속에 속하는 개과동물이었고 늑대보다는 자칼에 더 가까웠거든요. 멀리서 보면 늑대처럼 보이긴 했지만 아주 크고 붉은빛이 도는 늑대였습니다. 평균적으로 역대 가장 컸던 늑대만큼 컸고 최대 크기는 백십 킬로그램까지 추정되니 기록상 가장 큰 개과동물이었어요. 크기에 걸맞게 물어뜯는 힘도 무시무시했습니다. 강력한 턱과 하이에나처럼 적응된 치열 덕분이었죠. 한 연구에서는 다이어울프가 모든 개과동물 중 가장 강한 교합력을 가졌다고 밝혀졌습니다. 이런 힘은 큰 먹잇감을 사냥하는 데 최적화됐고 땅늘보, 말, 프롱혼, 들소, 마스토돈까지 공격했어요. 더 무서운 건 이들이 고도로 사회적인 무리 사냥꾼이었다는 점입니다. 십이 마리에서 삼십 마리까지 집단을 이뤄 살았거든요. 이런 사회 구조와 강력한 교합력이 합쳐져서 당시 가장 성공적인 육식동물 중 하나가 됐고 많은 경우 가장 흔한 종이기도 했습니다. 라브레아 타르 구덩이에서는 다른 어떤 동물보다 이천 마리나 더 많은 다이어울프 화석이 발견됐을 정도죠.
이런 통계는 꽤 인상적이면서도 원주민들에게는 나쁜 소식이었습니다. 먹이를 두고 경쟁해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다이어울프만 위협이었던 건 아니에요. 당시에는 개과 동물만 땅을 배회한 게 아니라 엄청나게 위협적인 고양이과 동물들도 많았거든요. 그중 가장 무서운 건 아마 스밀로돈이었을 겁니다. 스밀로돈, 바로 검치 호랑이로 유명한 이 맹수는 정말 무시무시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고양이과 중 가장 무섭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인상적인 외모와 거대한 이빨 덕분이죠. 그런데 겉모습만 무시무시한 게 아니라 당시 가장 큰 포식자 중 하나였거든요. 다이어울프를 가볍게 제치고 역대 가장 큰 고양이과 동물 중 하나였습니다. 원주민들이 마주친 스밀로돈은 역대 가장 큰 사자만큼 컸습니다. 크기도 위협적이었지만 진짜 무기는 바로 검처럼 길게 늘어난 송곳니였죠.
이 송곳니는 최대 이십팔 센티미터까지 자랄 수 있어서 티라노사우루스 이빨보다 길었어요.
이런 무시무시한 무기를 가진 스밀로돈은 작은 동물을 노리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초식 동물들을 사냥했죠. 거대 들소, 낙타, 글립토테리움, 마스토돈, 어린 매머드, 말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현재 이론으로는 스밀로돈이 이런 큰 먹잇감을 처치할 때 송곳니를 먹잇감의 목에 깊숙이 찔러 넣거나 밀어 넣어서 아주 빠르게 죽였다고 봅니다. 목은 부드러운 부위라서 이빨을 깊이 찔러 넣기만 하면 치명상을 입힐 수 있었어요. 굳이 턱 힘이 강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실제로 스밀로돈은 상대적으로 약한 물림력을 가졌습니다. 작은 고양이과 동물 수준이었죠. 그래도 이 방법은 효과가 뛰어났고 게다가 현대 고양이들처럼 날카로운 발턱도 가지고 있어서 사냥할 때 먹잇감을 단단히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사냥 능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뒷발꿈치뼈를 조사한 결과 스밀로돈은 뛰어오르는 능력이 탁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삼 점 칠 미터 높이까지 점프할 수 있어서 자기보다 몇 배나 큰 먹잇감 위로 쉽게 뛰어올랐을 겁니다. 신체적 특징 외에도 두개골 스캔 결과 현대 고양이과와 비슷한 뇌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시각과 청각이 발달했고 사지 협응력도 뛰어났다고 합니다. 정말 완벽한 사냥기계였던 셈이죠. 게다가 어떤 화석 유적지에서는 여러 마리의 스밀로돈이 가까운 곳에서 발견돼서 무리를 지어 사냥하고 협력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요. 이런 완벽한 사냥꾼이었던 스밀로돈은 당연히 원주민들에게 큰 골칫거리였습니다. 원주민들이 노리던 동물들을 똑같이 사냥했으니 다이어울프처럼 경쟁자 역할을 했거든요. 이런 경쟁은 아메리카 거의 모든 지역에 퍼져 있었습니다. 스밀로돈이 대륙 전역에서 발견됐거든요. 경쟁은 때때로 치명적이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둘 다 비슷한 생태적 지위를 차지하고 같은 지역에 살았으니까요. 일부 사람들은 먹이로 공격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스밀로돈의 크기와 무기는 무방비 상태의 인간을 쉽게 제압할 수 있었거든요. 이건 다른 고양이과 동물들, 심지어 초기 검치 호랑이들이 확실히 호미닌을 잡아먹었다는 발견으로 뒷받침됩니다. 오늘날에도 현대 기술과 낮은 개체수에도 불구하고 매년 약 오백 명이 큰 고양이들에게 죽거든요. 그러니 최소한 몇몇 인간들이 검치에 당했을 거라고 추정하는 건 무리가 아니죠. 하지만 원주민들에게는 이보다 더 무서운 존재가 있었어요. 바로 아르크토두스, 거대 단면곰이었습니다. 약 이만 이천팔백 년 전까지 미국에 살았던 이 괴물은 역대 가장 큰 육상 육식 포유류 중 하나였어요. 무게가 최대 구백오십칠 킬로그램까지 나갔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중형 티라노사우루스류보다 무거웠습니다. 체격도 엄청났죠. 네 발로 걸을 때 사람 눈높이까지 왔고 두 발로 서면 삼 점 사 미터까지 자랐거든요. 당연히 다른 동물들처럼 아르크토두스도 잘 무장되어 있었습니다. 극도로 튼튼한 골격과 강력한 사지, 큰 발톱이 달린 앞발을 가지고 있었어요. 입도 꽤 위협적이었습니다. 넓고 강력한 두개골로 지탱됐고 두꺼워진 앞니와 송곳니가 늘어서 있었죠. 하지만 아르크토두스는 생각만큼 사육 본능이 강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기회주의적 잡식성이었고 식단은 서식지에 따라 달랐거든요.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 라브레아 타르 구덩이의 표본들은 대부분 초식성 식단을 가졌지만 북쪽에 살던 것들은 더 육식성 식단을 가졌어요. 너무 크고 느려서 더 민첩한 경쟁자들과 싸우기 힘들었기 때문에 경쟁을 줄이려고 먹이를 바꿨던 겁니다. 하지만 이게 만만한 존재였다는 뜻은 아닙니다. 매머드나 마스토돈 같은 대형 초식동물들 중 많은 수가 아르크토두스에게 물린 흔적을 보이거든요. 게다가 고생물학자들은 아르크토두스가 자기 크기를 이용해서 때때로 인간을 포함한 포식자들을 쫓아내고 그들이 잡은 사냥감을 빼앗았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결국 저녁 식사를 포기하거나 이 괴물과 맞서 싸워야 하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만들었던 거죠. 물론 아르크토두스보다 더 위험했던 동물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매머드와 마스토돈 같은 거인들이었죠. 원주민들은 콜롬비아 매머드, 털 매머드, 피그미 매머드, 그리고 아메리카 마스토돈과 함께 살았습니다. 피그미 매머드를 제외하면 이 코끼리 친척들은 모두 현대 코끼리에 맞먹는 거대한 크기였습니다. 가장 컸던 콜롬비아 매머드는 실제로 아프리카 코끼리보다 컸습니다. 어깨 높이가 삼 점 칠오 미터였고 무게는 십이 점 오 톤이나 나갔어요. 더 유명한 털 매머드는 그만큼 육중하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덩치가 컸고 약 팔 톤의 현대 코끼리와 비슷한 키였죠. 한편 아메리카 마스토돈은 셋 중 가장 작아서 키가 약 이 점 일 미터였지만 땅딸막한 체형 때문에 여전히 엄청나게 무거워서 같은 키의 코끼리보다 팔십 퍼센트나 더 나갔고 때로는 십일 톤까지 나갔습니다. 이런 엄청난 크기와 함께 이 세 종은 아주 두꺼운 피부를 가지고 있었고 마스토돈과 털매머드의 경우 빽빽한 털까지 있어서 추위뿐만 아니라 공격도 막아줬어요.
그리고 당연히 거의 모든 장비류처럼 상징적인 엄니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엄니는 들어올리고 파고 방어하고 먹이를 모으는 데 쓸 수 있었죠. 덕분에 이들은 플라이스토세 전역 거의 모든 서식지에서 발견됐습니다. 마스토돈은 침엽수림을 선호했고 털매머드는 탁 트인 초원에 살았으며 콜롬비아 매머드는 초원이나 사시나무 공원지대에 살았습니다. 이렇게 광범위하게 분포했기 때문에 원주민들과의 충돌은 불가피했습니다. 증거를 보면 거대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인간 사냥꾼들의 기술에 무릎을 꿇었어요. 실제로 인간들은 아메리카에 도착하자마자 이 거인들을 사냥하기 시작했는데 이만 년 이상 된 특정 표본들이 인간이 만든 무기로 인한 상처와 일치하는 흔적을 보이거든요. 하지만 초기에는 인간들이 이렇게 큰 동물을 사냥하는데 그다지 능숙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일부 시뮬레이션에서는 대부분의 사냥이 꽤 나쁘게 끝났을 거라고 결론 내렸어요. 원시창들이 마스토돈과 매머드의 두꺼운 피부를 뚫지 못하고 대부분 부서졌거든요. 하지만 약 일만 삼천 년 전 클로비스 문화가 시작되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클로비스 포인트라는 특별한 무기로 정의되는 고고학적 문화였어요. 돌로 만든 창 끝부분인데 홈이 파인 독특한 형태였죠. 클로비스 사람들은 수렵 채집인이었고 대형 동물 사냥의 달인이었습니다. 아마 매머드를 광범위하게 사냥한 최초의 인간이었고 마스토돈도 어느 정도 사냥했을 겁니다. 미국 전역에서 어린 개체와 성체 장비류의 잔해가 있는 여러 사냥터가 발견됐거든요. 사냥꾼들은 이 거대 동물의 갈비뼈로 보호받지 못하는 몸통을 노렸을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 공격한 후 피를 흘려 죽을 때까지 추적했다고 합니다. 노아 매머드 사냥터에서 발견된 암컷 매머드는 이런 사냥이 얼마나 끔찍할 수 있었는지 보여줍니다. 두개골, 견갑골, 갈비뼈, 미장에 박힌 투사체 팔 개가 발견됐거든요. 성공적인 사냥 후에는 식량 확보를 넘어 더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정기적으로 사체를 해체하고 가공해서 연료와 다양한 도구를 만들었거든요. 석기 조각, 핵석, 조각칼, 식칼, 도끼, 창촉, 뼈렌치치 같은 것들이죠. 뼈 자체로 예술품도 만들었습니다. 조각을 새겨서 휴대용 예술품으로 들고 다녔죠. 거인들조차 쓰러뜨렸다면 더 작은 친척인 피그미 매머드도 인간과의 불행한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겁니다. 사람들이 약 일만 삼천 년 전에 그들의 섬에 들어갔고 이건 피그미 매머드의 멸종 시기와도 일치합니다. 초기 원주민들과 꽤 일방적인 관계를 가졌던 또 다른 동물은 카멜롭스였습니다. 가장 큰 동물은 아니었지만 매우 독특했어요. 바로 아메리카에 살았던 낙타였거든요. 오늘날에는 꽤 이상한 광경이었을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카멜롭스는 진짜 완전한 낙타였습니다. 다만 몸이 일반적으로 화석화가 잘 안 돼서 혹이 두 개였는지 하나였는지 아니면 아예 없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확실한 건 현생 낙타보다 키가 컸다는 겁니다. 극도로 길어진 다리 덕분에 어깨에서 약 이십 퍼센트 더 높았어요. 현생 친척들처럼 카멜롭스도 풀과 관목을 먹는 초식동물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로 미국 서부에서 발견됐고 동쪽으로는 테네시까지 갔어요. 발자국을 보면 먹이를 찾아 정기적으로 먼 거리를 여행했고 때때로 원주민들의 경로와 마주쳤습니다. 사냥당했다고 알려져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멜롭스는 다른 대형 동물보다 훨씬 적게 사냥당한 것 같아요. 대부분의 표본이 손상 없이 발견됐거든요. 게다가 대량의 카멜롭스 유해가 있는 유적지에는 석기도구가 없어서 일부 고생물학자들은 인간들에게 주식이 아니었다고 봅니다. 이보다 더 독특했을 생물도 있었습니다. 바로 카스토로이데스, 거대 비버였죠. 평균 성체가 일 점 구 미터 길이었고 일부는 이 점 이 미터까지 자랐습니다. 성체 대형견의 세 배 무게였으니 보는 것만으로도 꽤 초현실적인 광경이었을 거예요. 이 기괴한 모습은 거대한 이빨 때문에 더욱 강조됐습니다. 특히 앞니가 길어져서 자 절반 크기였거든요. 현대 비버와 달리 카스토로이데스는 이빨 표면이 매끄럽지 않고 질감이 있었습니다. 왜 질감이 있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아요. 현생 친척들과의 또 다른 차이점은 턱에서 발견됐습니다. 특히 아래턱이 깊고 넓었거든요. 극도로 강력한 교합력을 암시하는데 나무를 자르고 파는 데 도움이 됐을 거예요. 물론 방어도구로도 물림을 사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현대 비버들도 위협으로 인식하는 것을 물어뜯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현생 비버처럼 카스토로이데스는 크기에도 불구하고 수영을 잘했습니다. 더 긴 꼬리와 물갈퀴가 있는 더 큰 뒷발을 포함해서 물에서 움직이는데 여러 적응을 가지고 있었어요. 식단 연구는 심지어 다른 비버들보다 더 수생적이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현존하는 것들의 나무가 많은 식단과 달리 수중식물로 이루어진 식단을 가졌거든요. 물속 생활에 대한 적성이 인간과의 상호작용 감소의 역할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직접적인 접촉의 증거가 거의 알려져 있지 않거든요. 유일한 상호작용의 징후는 인간 유물과 거대 비버뼈가 함께 있던 한 화석 유적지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간접적인 증거는 아메리카 밖에서 보입니다. 예를 들어 캐나다에서는 몇몇 퍼스트 네이션들이 신화의 거대 비버를 가지고 있어서
일부는 이 거대한 신화적 생물들이 선사시대 거인에게서 영감을 받았을 거라고 믿습니다. 슬프게도 우리는 더 이상 카스토로이데스를 볼 수 없습니다.
약 일만 천년 전에 멸종했고 이 목록의 나머지 동물들과 합류했거든요. 사실 아메리카는 상당량의 동물군을 잃었습니다. 특히 대형 동물은 한때 존재했던 것의 삼십 퍼센트만 남았어요. 일부 고생물학자들은 인간이 이 대량 멸종에서 큰 역할을 했다고 믿습니다. 분명히 다른 동물들을 이기고 사냥하는 재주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기후가 더 책임이 있다고 믿습니다. 결국 원주민들은 살아남았고 그 무시무시한 거인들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어쩌면 가장 약해 보였던 인간이야말로 진정한 생존의 달인이었는지도 모르죠. 아메리카를 배회했던 그 경이로운 생물들을 직접 볼 수 없다는 건 정말 아쉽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이렇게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